여러분, 우리 영어를 쓸 때면 괜히 좀 과묵해지죠? 표현력도 확 줄고요. 예를 들어서 한국말로 할 때는
야, 저번에 우리 막 100불씩 인당 쓰고 팁도 한 20불 냈던 그 엄청 비쌌던 레스토랑 뭐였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영어로 하면은
아, 그 저번 그 비싼 레스토랑 기억나?
이렇게 돼버립니다. 왜 이럴까요? 많은 경우가 수식을 잘 못해서예요. 그리고 그 수식 중에 관계사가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스터할 문장 구조는요, 관계부사 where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이 where는요, 관계부사 중에서도 좀 가장 많이 쓴다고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 왜냐? 장소를 묘사할 때뿐만 아니라 어떠한 상황, 상태, 단계들을 묘사할 때에도 where로 수식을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는 장소, 상황들을 where를 사용해서 더 길고 조리 있게 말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where로 작문을 하기 전에 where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확실히 알아야겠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예시를 봐주세요. 지난번 커피 마셨던 카페에 가자. 이 문장은 원래 두 문장인데 한 문장이 된 거죠. 보시면 카페에 가자. 지난번 커피 마셨어 카페에서. 그 카페에 가자. 요 두 문장이 이제 하나가 된 거죠. 그럼 요거를 그대로 한번 영어로 써볼게요. 뭐뭐 하자 할 때 뭐였어요? 그쵸? 항상 let's였죠. Let's 하고 가자는 거죠. Let's go to the cafe. 이렇게 되죠. 카페에 가자는. 자, 그리고 지난번 커피를 마셨어 카페에서. 요거는 우리겠죠. 우리. We 하고 항상 평서문은 주어 동사 순이죠, 여러분. 그래서 we 마셨어가 먼저 나와야 돼요. 그래서 마셨어는 drank인데 drink 해도 되고 뭐 커피를 하다 해서 have를 잘 쓰기도 하죠. Had로 가볼게요. We had coffee. 다음에 카페에서 at the cafe. 그리고 지난번에 last time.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중복되는 게 뭔가요? 카페죠? 이 중복되는 거를 없애고 문장을 이어줄 때에는 우선은 which를 씁니다. 가볼게요.
Let's go to the cafe.
Which we had coffee at last time. 이렇게 되죠. 근데 지금 이 at이 덜렁 남았어요. 그쵸? 그 카페 앞에 있던 전치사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덜렁 남은 애는 앞으로 빼줘요. which 앞으로. 그럼 얘 이제 없어지죠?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쭉 읽어보면 Let's go to the cafe at which we had coffee last tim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문장 그러면 이게 생김으로써 뒤에 카페를 또 언급할 필요가 없게 되었는데 이걸 우리는 대체해서 뭘로 쓰냐? Where로 씁니다.
At which를 써도 문법적으로는 어긋나지 않아요. 그런데 at which를 이렇게 쓰면 좀 굉장히 격식체이고 좀 더 어색하게 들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where를 씁니다. 그래서 문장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읽어볼게요. Let's go to the cafe where we had coffee last time. 이게 이제 where이 나온 방식인데, 근데 이거를 우리가 할 때마다 막 at which로 바꿔서 그거를 또 where로 그렇게 하지는 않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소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걸 좀 꾸며서 얘기해 줄 것들이 있어. 그럼 where를 넣고요. 그 다음 주어, 동사 순으로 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요걸 토대로 지금부터 작문을 쭈루루룩 하면서 where를 마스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요 문장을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이 식당이 아이반이 맨날 점심을 먹는다는 그곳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우선 문장을 한번 또 나눠 보겠습니다. 이 식당이야. 그러니까 우선은 되겠죠. 이 식당이야. 그 다음에 아이반은 맨날 점심을 이 식당에서 먹어. 요 두 개가 합쳐진 거죠. 요거를 그럼 영어로 써볼게요. 이 식당에 뭐예요? This is the restaurant. 그리고 아이반은 점심을 먹어죠. Ivan. 그 다음에 has lunch 해도 되고 his lunch 해도 되죠. Has his lunch. 그 다음에 이 식당에서 at the restaurant 매일 every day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레스토랑이 이렇게 겹치네요. 그렇죠? 이 where로 바꿔주려면 전치사도 없어져야 되죠. 자, 그러면은 얘를 없애고 요 뒤에 where만 넣으면 된다고 했죠. 보면 this is the restaurant 하고 where 넣고, 그쵸? Ivan has his lunch 하고 at the restaurant 다 드러냈죠. 그 다음 everyday만 붙이면 되죠. Everyday. 자, 그럼 쭉 같이 또 읽어볼게요. This is the restaurant where Ivan has his lunch every day. 오케이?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문장을 나눠서 생각하지 않고 곧바로 한번 가볼게요. 나는 커피가 맛있는 카페에 가는 걸 좋아해. 자, 여러분, 주어 잡아요. 뭐예요? I죠. 나는이죠. I 하고 다음에 카페 가는 걸 좋아해. 여기서 동사는 좋아해, 그쵸? Like 그리고 뭘 좋아한대요? 카페 가는 걸 좋아하는 거죠. 커피 맛있는 이 카페를 수식하는 거죠, 지금. 그러면 going to the cafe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where 커피가 맛있는 coffee is good. 이겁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 자, 읽어볼게요. I like going to the cafe where coffee is good. 오케이? 그럼 다음. 나 이번 주말에 해리가 가보라고 한 쇼핑몰에 가려고. 자, 이것도 주어와 동사를 우선 잡습니다. 나죠, 나. 내가 뭐 하려고 해요? 쇼핑몰에 가려고 해요. 그리고 이번 주말에 해리가 가보라고 한. 이거는 다 쇼핑몰을 수식하는 거다. 그쵸? 그러면 I부터. I 하고 쇼핑몰을 가려고 하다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 있겠지만 뭐 going to 그냥 써도 되고 그냥 I'm planning to를 한번 써볼게요. I'm planning to. 가려는 계획을 하고 있다. I'm planning to go to the shopping mall이죠. 자, 그리고 이제 쇼핑몰을 수식하는 요 내용을 넣어주려면 where를 먼저 써주죠. 그리고서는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얘기를 할 때에도 where 다음에 뭐였어요? 주어 동사 순으로 들어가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의 주어는 뭐예요? 해리죠. 해리가 나에게 가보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면 Harry 가보라고 하다를 뭐 추천하다, recommend 이런 걸 써도 되지만 캐주얼하게 told 쓰겠습니다. Told me to go 이렇게 얘기해도 되죠. 근데 한번 가봐 라고 할 때 go 해도 좋지만 이 뉘앙스가요, check out이랑 되게 찰떡이에요. Told me to check out. 한번 확인해봐, 가봐, 가서 어떤지 봐봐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Harry told me to check ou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 주말 this weekend 이렇게 됩니다. 조금 어려웠죠? 색깔로 우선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읽어볼게요. I'm planning to go to the shopping mall where Harry told me to check out this weekend. 오케이? 오케이. 좀 길어도 차근차근 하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어서 나는 내 절친이 지금 다니고 있는 토론토 대학에 지원하고 싶어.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차근차근. 언제나 뭐? 주어, 그쵸? 주어 나다, 그쵸? 나 뭐 하고 싶어 지금? 지원하고 싶어요, 토론토 대학에. 그쵸? 그리고 이 토론토 대학을 수식하는 게 내 절친이 다니고 있는 이네요. 그러면 우선 만들어야 될 게 나는 지원하고 싶어 토론토 대학이에요. I want to apply 이제 for보다는 대학 지원은 to로 갑니다. To the University of Toronto 자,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했어요. 나는 토론토 대학에 지원하고 싶어 하고 뒤에 이제 다 수식해야 되는 내용이죠. 그러면 where 우선 써주죠. Where 하고 내 절친이 지금 다니고 있는 어떻게 쓸까요? My best friend 우선 튀어나와죠. 주어 my best friend 다니고 있대요. 어떻게 쓸까요? 뭐 go를 써도 되긴 합니다. 그런데 보통 is studying. 근데 보통 studying을 쓰죠. 그래서 is studying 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지금이란 말을 또 강조하고 싶으면 부사를 여기 중간에 살짝 넣어줘도 좋겠다. 지금, 현재 뭐라고 할까요? Currently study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색깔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읽어볼게요. I want to apply to the University of Toronto where my best friend is currently studying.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금요일은 입장료 공짜인 박물관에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은 이거는 평서문 아니다. 그쵸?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거죠. 요거 우리 바로 전 영상에서 배웠는데요. 이렇게 제안할 때 뭐 하는 거 어때? 쉽죠? How about으로 가죠. How about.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박물관에 가는 게 어때를 우선 물어봐야 되죠. 그 다음에 이 박물관을 나머지 얘네가 이렇게 쭉 수식하는 내용이고요. How about 다음에는 명사 형태, 그러니까 ing 넣어서 쓸 수도 있고 또는 완벽한 문장이 들어가도 된다고 했어요. 우리는 명사 형태로 한번 넣어볼까요? 박물관에 가는 것 어떻게 해요? Going to the museum이 되겠죠? 그럼 됐습니다. 박물관에 가는 게 어때까지는. 그럼 이제 뒤에 요거 수식을 쭉 해줘야 되니까 where를 우선 넣고 그다음에 금요일은 입장료 공짜인 <laughs> 요거 어떻게 할까요? 입장이 뭐냐? Admission이에요. Is free 하면 되죠. 그 다음에 금요일 뭐예요? On Fridays 이렇게 되겠죠. 매 금요일마다니까 s를 붙인 거예요. 오케이. 자, 요것도 정리. 자, 이렇게 또 색깔로 정리를 해보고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 천천히 쭉 따라 읽어볼게요. How about going to the museum where admission is free on Fridays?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7번. 저번에 우리 인당 한 100불 썼던 레스토랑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굉장히 현실적이죠? 그쵸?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자, 이것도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이름이 뭐였어? 그 레스토랑? 이거죠. 그 다음에 이 레스토랑을 다 수식하는 내용이에요. 요 앞에 거는. 그럼 우선 이름이 뭐였더라? 이 말 되게 많이 하는데 은근 잘 못하세요. 이거 작문을.
What's the name? 이요. What's the name? 근데 레스토랑 이름이라니까 of the restaurant 이게 되겠죠? 레스토랑 이름이 뭐였더라? 다시 한번 What's the name of the restaurant? 이렇게. 오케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where 넣고 요 앞부분의 내용을 쭉 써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쵸? We 뭐 했어요? 100불 썼어요. 그쵸? 100불을 쓰다. Spent $100. 근데 인당이죠? 이거는 그냥 per person 하시면 됩니다. Per person. 그리고 저번에 last time. 이게 되겠죠? 다 했어요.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정리. 레스토랑 이름이 뭐였지가 먼저 튀어나왔죠? 레스토랑 이름이 뭐였지? 이렇게. 그리고 그 뒤에 레스토랑을 수식하는 내용이 쭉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럼 요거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What's the name of the restaurant where we spent $100 per person last time? 자, 여기까지 장소를 수식하는 where 연습을 쭉쭉 같이 해봤어요. 자, 지금부터는 장소가 아닌 상황, 상태, 단계를 수식하는 where를 연습해 볼 건데요. 만드는 방식은 똑같아요. 다만 장소가 아닌 이런 상황, 단계 이런 것들 수식해주는 것이 바뀌었을 뿐. 그러면 where는 또 어떤 것들을 수식할 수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이게 뭐 외우시는 분도 있어요. situation, 뭐 position, level 이런 것들은 뭐 where로 할 수 있다. 근데 저도 그거를 달달 외우면서 공부한 적이 없거든요. 자연스럽게 알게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이런 어떠한 상황, 처해 있는 것, 어떤 뭔가의 단계, 이런 추상적인 장소라고도 할 수 있는 것들에는 where로 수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도 where를 쓰는구나 정도를 오늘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어를 이제 많이 접하시면서 감이 올 거예요. 저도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여러분. 달달 외우지 않고. 자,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은 어떠한 단계, 레벨에서도 where를 활용해서 수식을 하는데요. 첫 문장 보면 우리는 분명한 목표를 세워야 하는 단계에 있어. 미팅이나 뭐 학교 과제할 때 이런 말 하죠. 우리 목표를 우선 분명히 세워야 돼, 지금 이 단계에서는. 자, 이거 어떻게 할까? 차분히 또 주어를 가립니다. 우리죠? 우리는 단계에 있다가 먼저 나와야 돼요. We are At 뭐 단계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지만 at a stage 라고 해볼게요. 우리는 이 단계, stage라는 단어 쓰죠. At a stage 했어요. 그리고 이거를 수식해주는 내용이 다잖아요. 그렇죠? 분명한 목표를 세워야 하는. 그러니까 우리 똑같이 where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목표를 세워야 한다. 뭐예요? 누가 세워요? 우리겠죠? 우리가 세워야죠. We 하고 뭐뭐 해야 하다? Should, need to, have to 다 괜찮아요. 뭐 we need to. 목표를 세우다. Set a 분명한 clear goal. Set a goal이에요. 그 목표를 세우는 거는. 근데 이제 분명한이니까 clear goal이라고 했어요. 자, 정리. 자, 읽어볼게요. We're at a stage where we need to set a clear goal. 오케이. 자, 그 다음. 아, 그는 매일 사람들을 해고해야 하는 자리에 있어. 그런 직책에 있어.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자, 요것도 주어, 그죠? 그리고 자리에 있다 라는 거죠. 요거 우선 해야 됩니다. He's 하고 자리에 있다 뭐랄까? Position. In a position이라고 해요. He's in a position. 자, 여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이 자리를 다 수식하는 내용이 남아있죠. 자, 그럼 우선 where를 넣어주고 그 다음 매일 사람을 해고해야 하다. 근데 누가 해고해요? 그죠? Where he 해야 하다? Has to or 뭐 should 이죠? Has to. 해고하는 거 뭐예요? Fire이죠. Fire people. 그다음 매일 every day. 이겁니다. 자, 요거 읽어볼게요. He's in a position where he has to fire people every day. 이렇게 어떤 포지션을 수식할 때도 where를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문장. 그 순간 나는 내 실수를 깨달았어. 이렇게 순간에서도 where를 씁니다. 만들어 보면, 자, 우선은 그 순간이었어. 내가 실수를 깨달은. 이렇게 되죠. 그럼 그 순간이었다가 먼저 들어와야 돼요. That was the 순간 moment. 이렇게 되죠. 그 다음 where로 내 실수를 깨달은 을 다 넣어주면 돼요. Where I죠. 내가 깨달은 거니까 I realized 내 실수 my mistake. 읽어볼게요. That was the moment where I realized my mistake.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었어. 요거 이렇게 situation도 where로 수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나는 이런 상황에 있었어 가 먼저 나와야 돼요. I 하고 이런 상황 안에 있었다. Was in a situation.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그 상황을 다 수식하는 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Where 내가 말할 수 없는 거죠. I 할 수 없다 과거 I couldn't 말하다 say anything 이렇게 돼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 was in a situation where I couldn't say anything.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장소가 아닌 것들, 뭐 상황, 단계, 자리 뭐 이런 것들에서도 어떻게 where로 수식을 하는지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한글 자막 보고 제 영어를 따라 말해주세요. Let's go to the cafe where we had coffee last time. This is the restaurant where Ivan has his lunch every day. I like going to the cafe where coffee is good. I'm planning to go to the shopping mall where Harry told me to check out this weekend. I want to apply to the University of Toronto where my best friend is currently studying. How about going to the museum where admission is free on Fridays? What's the name of the restaurant where we spent $100 per person last time? We're at a stage where we need to set a clear goal. He's in a position where he has to fire people every day. That was the moment where I realized my mistake. I was in a situation where I couldn't say anything. 자, 이렇게 해서 오늘 where 사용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당연히 장소 묘사할 때 which나 that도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은 우선은 포커스 둘 것 where 사용법. 그래서 오늘 같이 공부한 것들 꼭 복습해 주세요. 여러분 공부하실 때 쓰시라고 PDF 파일도 무료 다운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I will see you next time. Bye, guys!